안녕하세요. 밍꼬발랄의 밍꼬예요. 여러분은 작은 실수로 창피했던 적이 있으셨나요? 오늘의 공소시효는 짧은 실수 사건 세 가지를 모아봤습니다. 사건파일 공구. 앗! 나의 실수! 그 현장 속으로 하! 밍꼬.
저는 육 학년 용지초 여학생입니다.
아, 배고프다.
제가 친구들이랑 정신없이 막 길을 가다가 잘못하여 한 아주머니랑 부딪혔어요.
나도 배고파. 떡볶이 콜? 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맞아, 맞아. 어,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이렇게 해야 하는 걸 당황해서
어, 괜찮습니다. 죄송하세요?
라고 물었어요. 근데 저는 실수한 것도 모르고 대답을 기다렸는데 아주머니께서 씩 웃으시더니 그냥 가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하고 있었는데 친구들이 제 실수를 알려주더라고요.
뭐지? 야, 괜찮습니다. 죄송하세요는 뭐야? <laughs> 죄송하다고 말하라는 거야?
그제서야 알고 혼자 하루 종일 민망해서 그 생각이 맴맴 돌았어요.
몰라, 몰라. 창피해.
저는 중학교 일 학년 남자입니다. 얼마 전 부모님과 시골에 내려가다가 휴게소에 들렀어요.
아, 정말? 어, 어. 그래서 내가 자, 휴게소 다 왔다. 엄마, 엄마, 내려서 마저 얘기하자.
차에서 내려서 엄마랑 하던 이야기를 계속하면서 걷고 있었죠.
그래가지고 내가 세상에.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렇게 한참 이야기를 하다 보니 제가 어딘가에 들어와 있었습니다.
어, 어, 어? 어? 근데 여기 어디지?
주위를 둘러봤는데 여자 화장실이었습니다. 사람도 많았고 너무 놀라서 엄마 팔을 그대로 붙잡고 뛰쳐나왔어요.
아, 어떡해, 어떡해.
너무너무 창피했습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제가 학교를 마치고 학원을 가고 있었어요. 근데 그날 학원 같이 다니는 남자애를 우연히 만났어요.
어? 웅이잖아?
저희는 이렇게 만날 때면
아, 야!
놀래키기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야! 너 일로 와! 일로 안 와!
그래서 이번엔 제가 복수하려고 신호를 건너고 학원 입구에서 기다렸다가 놀래켰죠. 그런데 다른 아줌마이신 거예요.
뭐, 뭐니?
저도 놀라서 일단 사과를 하고 들어가는데 그 남자애가 저를 막 비웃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뭐하냐? 비웃지 마!
<laughs> 밍꼬. 너무 귀엽고 재밌는 실수들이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실수 사건들이 있으셨나요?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사건 파일 메일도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는 거 잊지 말아요. 그럼 앗, 나의 실수 공소시효 끝!